사월 말까지 못 기다릴 이유가 있었을까요? 기소하겠다 이렇게 결론 내려놓고 하는 수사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것 아니에요? 그럼 앞뒤가 맞지 않죠.
역겨운 정치검찰의 개수작에 김기표가 팩트와 논리로 개박살 내버렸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측에서 서면 조사를 요청을 해서 그거를 사월 말까지 우리가 서면을 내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서면 조사 기간을 허용하지 않고 기소를 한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보고받기로는 벌써 수차에 걸쳐서 뭐, 어, 출석 요구를 했고 출석이 안 되면 방문 조사라도 하겠다는 여러 가지 조사 방법에 대한 의견을 다 드렸는데 그중에서 대응을 안 하고 그래서 서면 조사를 했는데 답이 안 와서 빨리 처리한다고 그렇게
네, 몇 번 연기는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죠. 결국 서면 조사로 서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죠? 거기까지. 그렇지 않습니다. 장관님께서 알고 계신 거하고 다르게 문재인 전, 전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는 사월 말까지 제출하겠다. 왜냐하면 국-, 대통령 기록물도 확인해야 되고 칠 년 전의 일인데 바로 되겠느냐 해서 사월 말까지 내겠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격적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을 조사하겠다고 하는 것은 거의 요식행위고 결론을 이미 정해놓은 수사라고 볼 수 있지 않, 않겠어요? 이미 이십일 년 십이월에 고발돼가지고 아직까지 수사를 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것이 사월 말까지 못 기다릴 이유가 있었을까요?
기소 여부는 수사팀에서 여러 가지 관계를 따져서 결정한 것입니다.
아, 물론 그렇죠. 제가 법조인이신 장관님께 제가 상식선에서 법조 지식을 가지고 묻는 겁니다. 사월 말까지 시효가 완성되는 것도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고발돼서 지금까지 끌어온 수사를 사월 말까지 기다리지 못해서 기소한다? 그거는 뭐 조사 하나마나 기소하겠다 이렇게 결론 내려놓고 하는 수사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것 아니에요? 그 상황이 그렇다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조사를 그동안에 많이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하러 처음부터 소환을 하니 조사를 하니 방문조사를 하니 서면조사를 하니 합니까? 그 자료가 그렇게 충분하고 조사가 필요 없으면 그냥 기소를 해야지. 애초에 방문조사를 하니 서면조사를 하니 할 때는 그 조사가 필요해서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 망신 주려고 소환을 하고 그랬던 겁니까? 이미 자료가 충분하고 기소할 만 했는데? 그럼 앞뒤가 맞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까?
수사팀에서 그 방법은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결정한 것으로 압니다.